교회 권한은요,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따르는 것이지 인간적인 권력을 휘두르는 것이 아닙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간단하게 제가 지금 1절까지 얘기한 거 결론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때, 교회 재판권은 뭐예요? 그 열쇠 권한이라고 했어요. 자, 이거는 교회에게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가 있어요? 복음 선포. 그렇죠? 그 복음 선포에서 여러분들이 듣고 뭐 해야 돼요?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. 죄사함. 회개해야 죄사함의 권한이 여러분들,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신자의 도덕적 징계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? 영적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요. 자, 국가의 사법권과 본질적으로 다르죠. 강제적이 될 수 없어요, 교회의 권한은요. 그래서 권면과 영적 지도에 초점을 맞추는 게 바로 재판권입니다. 그래서 교회 본질인 복음 선포를 위한 것이며 하나님께서 신자들에게 주신 영적 질서를 보호하는 중요한 수단이 바로 교회의 재판권입니다. 자,